예, 장두식 작가입니다. 시를 공부했느냐고 이렇게 묻자 아직이요 라고 대답하는 아들 백어에게 공자는 시를 공부하지 않으면 말을 할 게 없다고 말했다. 이에 백어는 시 공부를 시작했다. 그 시에 대한 한자 문화권의 그 정의는 시언지, 여기 이렇게 시언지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시언지는 여기 나오는 그 시언지는 즉 시는 지를 말하고 있는데 이 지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여기 그 갈지자하고 마음 심자 그 합친 글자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시는 마음이 가는 바를 말로 또 나타낸 것을 또 하는 그 이름이다. 머리로 계산한 전략적인 말이 아니라 가슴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그 진심의 말이 곧 시인 것이다. 진심이 담긴 말이라고 해야 설득력이 있고 감화력이 있는 진짜 말이다. 그러므로 시를 또 공부하지 않으면 말다운 진짜 말을 할 수 없음을 물론 아예 말을 할 거리 그 소재가 없다. 그래서 공자는 시를 공부하지 않으면은 말할 게 없다고 이렇게 한 것이다. 그 벌거벗다의 그 전라도의 그 방언은 깨 벗다이다. 꾀는 그 술수를 말하는 거죠. 그 깨를 벗은 순수함으로 가득한 살아있는 가슴이 곧 시심이다. 살아있는 가슴이라고 해야 순금과 같은 진짜 말이 나온다. 이 금은 도색하지 않아도 금이다. 그래서 말다운 말을 하자. 그리고 그 자식에게 시를 공부했느냐고 묻는 부모가 되어보자. 이 이야기는 그 서예가 그 전북대 명예교수인 그 김병기의 그 필향만리라고 하는 그 내용으로 같이 이 내용을 공유했습니다. 네.